앞에를 되게 많이
더 왔다 갔다 해.
다른 데 보고 있어도 계속 보고 있어도 돼.
어, 알았어.
그 시선을 좀 멀리 하는 게 좋을 것 같아요.
네. 일단은 제가 편한, 제가 좋아하는 춤 춰서 너무 좋아요. 행복해요. 근데 이것도 땀이 나네요. 큰일 났어. 이리 와.
아,
진정하라고.
<laughs> 오케이, 오케이.
어? 진정하고, 어?
오케이, 오케이.
정신 차리고 너 있어야 될 자리에 가. 이거를 이제 춤으로 표현해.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아싸. 우와, 뭐야?
똑같은 찾았는데.
Él le ve eso y ya está enamorado.
너무 똑같은데? 한이 어렸을 때 아니야?
¿Cuántos años tiene? Va a cumplir 2.
Sit and
Ah, 살 된대요, 곧. 아, 이거 너무 좋아.
수고했습니다. 1회차죠?
네.
이제 1회차예요. 수고했습니다. 내일 봬요.
네, 내일 뵙겠습니다.
예. 됐어? 잘 잤어? 타이 냄새랑 똑같아. 역시 아기 냄새. 여기서 식물들을 사랑하는 식사모의 회장으로서 제가 촬영 한번 하겠습니다.
친구들이랑 재밌게 노셨나요?
네, 재밌게 놀았습니다. Buenas tardes 했습니다. 친구들이랑 나비를 곤충 채집하는 중입니다. 지금 저희끼리 밴에서 이제 뒤에는 애들 차 타고 놀러 가는 장면입니다. 이렇게. 뭔가 뛰고 싶었어. 너무 기분 좋지 않아요? 이쁘게 나오지 않아요? 수고! 그냥 우리들끼리 놀러 왔다라는 생각으로 그냥 이렇게 무브만 이렇게 하는 식입니다. 하는 분위기가 잘 나타나고 잘 얘기를 한 게 잘 이루어져서 너무 좋습니다. 배멀미만 조심하세요, 감독님.
약간 레트로하게 약간 그 처리하면은.
도착! 퇴근! Day 몇이야? Day 5. Day 5. 자, 넘어가시죠. 안녕하십니까. 착장 때문에 많이 놀라셨을 텐데 죄송합니다.
Very, very much. That's a camera wrap. Thank you very much, guys.
쉽지는 않은 일이었는데 그래도 뭐랄까 그냥 최대한 많은 이벤트랑 뭔가 보여주고 싶은 것들이 많았어가지고 제가 느렸던 만큼 뭔가 아미분들에게 많은 것들을 이벤트를 보여주고 싶었던 것 같습니다. 아미분들이 많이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이번 앨범 많이 기대해 주시고 많이 기다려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좋은 추억들 이제 시작이니까 많이 만들어 갔으면 좋겠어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돌아갑니다.
I wish you could love me again.